지혜의숲 힐링동화. 누가 신발 한 짝을 던졌을까? 인도의 어느 기차역. 기차를 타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아이를 데리고 있는 아주머니, 양손에 짐을 가득 든 할머니, 머리와 수염이 하얀 할아버지. 기차역엔 많고 많은 사람들로 북적북적했지요.
엄마, 기차역엔 원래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우와, 신기하다. 헉, 엄마, 저기 좀 보세요. 저 할아버지 머리도 수염도 하얘요. 꼭 산타 할아버지 같아요.
꼬마야, <laughs> 나도 내가 산타였으면 좋겠구나. 어이구, 할머니, 제가 짐을 좀 들어드릴까요?
아이고, 고마워요. 아가, 서두르자. 이러다가 우리 기차 놓치겠어. 엄마랑 달리기 시합할까?
좋아요. 엄마 졌다고 울기 없기예요. 하나, 둘, 셋, 출발!
기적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어요.
어서 올라타세요. 출발합니다.
증기 소리가 칙칙, 기차 바퀴가 덜컹덜컹, 조금씩 조금씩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때였어요. 한 젊은이가 헐레벌떡 뛰어오지 뭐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머나, 이를 어째? 아이고, 빨리 달려와요, 청년!
아이고, 젊은이, 조금만 힘을 내요. 조금만 더.
젊은이는 가까스로 기차 가까이에 다가왔어요. 하지만 움직이는 기차에 올라타는 것은 쉽지가 않았어요.
자, 어서 내 손을 잡게나.
머리와 수염이 하얀 할아버지가 손을 내밀었어요. 젊은이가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아슬아슬하게 기차 위로 올라타려는 순간 갑자기 기차가 크게 흔들렸어요.
그 바람에 젊은이도 몸의 중심을 잃고 기우뚱하다 그만 발이 쑥 미끄러졌지요. 어? 내 신발! 결국 젊은이의 신발 한 짝은 기차 밖으로 툭 떨어지고 말았어요. 이걸 어떡하지? 젊은이는 어쩔 줄을 몰라하며 발만 동동 굴렸지요. 이를 어쩌나. 기차를 탄 건 다행인데, 아유, 젊은이의 신발을 떨어뜨렸으니 원.
그러게 말이에요. 저 가난한 청년한테는 아주 소중한 신발일 텐데.
기차는 계속 달리고 신발은 점점 멀어지고 사람들도 모두 안타까운 눈으로 젊은이를 바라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갑자기 젊은이가 다른 한쪽 신발을 벗더니 먼저 신발이 떨어진 방향으로 힘껏 던졌어요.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지요.
아니, 젊은이, 그게 무슨 짓인가?
신발 한 짝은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거야 그렇지만 굳이 왜 다른 한 짝까지 던진 건가?
만약 어떤 사람이 제가 떨어뜨린 신발을 주웠을 때 신발 한 짝뿐이라면 그 사람한테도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한 짝도 던진 거예요. 그 사람의 신발 두 짝 모두를 주울 수 있게요. 젊은이는 다시 고개를 돌려 신발을 던진 쪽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어요. 이제 그 사람이 저 대신 그 신발을 잘 신고 다녀주겠죠? 젊은이의 말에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이야기는 인도의 등불 마하트마 간디의 이야기입니다. 떨어진 신발 한 짝, 주울 사람을 위해 나머지 신발 한 짝도 벗어던져주는 배려. 간디가 인도를 밝게 비춘 등불은 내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배려하는 마음이 아니었을까요?